아빠가 읽어주는 매일 QT 말씀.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일월 십삼 일 빌립보서 이 장 일 절로 십일 절 말씀입니다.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하나 되는 공동체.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무슨 권면이나 사랑의 무슨 위로나 성령의 무슨 교제나 긍휼이나 자비가 있거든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며 한 마음을 품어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각각 자기를 돌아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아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의 예수의 마음이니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 이름으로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오늘의 말씀의 요약입니다. 바울은 성도들에게 겸손히 서로 돌아보며 예수님의 마음을 품으라고 권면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본체시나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과 같이 되셨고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복종하셨습니다. 이에 하나님이 예수님을 지극히 높이셔서 모든 사람이 예수님을 주인으로 시인하게 하셨습니다. 어, 생명의 말씀, 생명의 삶, 어, 편집자의 깊은 묵상입니다. 다툼과 허영을 버리라. 이 장 일 절 사 절 말씀입니다. 겸손이 사라질 때 공동체 안에 갈등이 발생합니다. 바울은 빌립보 교회의 갈등을 치유할 영적 권리를, 원리를 제시합니다. 먼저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라고 권면합니다. 바울은 같이, 같은이란 단어를 반복하여 자신의 의견만 고집하지 말고 성도들 모두가 한 마음을 가지라고 합니다. 이어서 아무 일에든지 다툼과 허영을 하지 말라고 권면합니다. 다툼과 허영은 하나님의 뜻보다 자신의 영광에 집중할 때 발생합니다. 또한 오직 겸손하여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라고 권면합니다. 자신을 낮추고 타인을 존중할 때 갈등은 사라집니다. 성도는 상대적 우월감이 자신을 지배하지 못하도록 성령의 도심을 향, 도심을 항상 구해야 합니다. 빌립보 교회 안의 갈등 해결을 위해 바울이 제시한 덕목은 무엇인가요? 그중 지금 내게 가장 필요한 덕목은 무엇일까요?
자, 오늘도 자문자답의 시간을 갖는 시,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장 오 절로 십일 절. 그리스도의 마음을 본받으라. 바울은 공동체의 하나됨을 위해 겸손의 모범을 제시합니다. 그가 제시하는 모범은 온유하고 겸손하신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이신 겸손은 자기를 비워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과 십자가의 죽음에 나타난 완전한 겸손과 순종이야말로 그리스도인이 따라야 하는 최상의 모범입니다. 하늘 영광을 내려놓고 십자가를 지신 예수 그리스도의 겸손과 순종은 결국 모든 일이, 모든 입이 그분을 주님으로 고백하는 놀라운 영광으로 이어집니다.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지만 하나님과 사람 앞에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십니다. 바울이 모범으로 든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은 어떤 것일까요? 나의 교만이나 의지를 꺾고 철저히 순종한 일은 무엇인가요? 자, 그러면 묵상 에세이를 통해서 네, 삶의 묵상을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를 믿는 것은 어, 도원욱 저자님의 글입니다. 삶으로 드린 예배. 미국 교회 한 목사님이 하나님을 만날 때의 예법이라는 글을 썼습니다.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시간 약속을 꼭 지키십시오. 사람과 만남에서도 시간을 지키는 것은 기본 예의입니다. 예배에 지각하고 아무 긴장감 없이 예배를 드리는 사람은 하나님에 대한 인식이 전혀 없을 가능성이 큽니다. 둘째, 몸가짐과 마음가짐입니다. 주일에 예배드리러 가기 전에 몸가짐을 잘 정돈해야 합니다. 평일에도 주일을 준비하는 자세로 바른 몸가짐과 깨끗한 마음으로 사는 것이 필요합니다. 셋째, 정성이 담긴 예물을 준비해야 합니다. 희생이 없는 제사가 존재, 존재할 수 없듯이 예배는 반드시 자신을 드리는 행위가 수반되어야 합니다. 곧 말씀대로 실천한 삶의 열매를 드려야 합니다. 넷째, 감사가 있어야 합니다. 예배자에게 가장 중요한 덕목은 겸손입니다. 예배를 받으시는 하나님이 누구신지, 자신이 얼마나 큰 죄인지를 아는 겸손한 사람은 구원의 은혜에 대한 감사가 넘칩니다. 겸손과 감사로 드리는 예배가 성령과 진리 안에서 드리는 예배입니다. 이런 마음과 자세로 하나님을 예배하며 서로를 섬긴다면 우리는 어떤 사람과도 좋은 관계를 맺을 수 있습니다. 이것이 곧 삶으로 드리는 예배입니다. 자, 한 절 묵상입니다. 빌립보서 이 장 칠 절 팔 절입니다. 예수님이 낮아지심은 사랑의 극치입니다. 예수님은 가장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임에도 불구하고 사람으로 이 땅에 오시기까지 자신을 낮추셨고 십자가에 달려 죽기까지 복종하셨습니다. 사람은 높아지려 할 뿐, 뿐 낮아지는 걸 원치 않습니다. 낮은 곳에는 많은 고통과 감내해야 할 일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사랑하는 자기 백성을 위해 기꺼이 낮아짐을 선택하셨습니다. 나를 낮추는 힘은 신실한 사랑에서 비롯됩니다.
자, 오늘의 명언입니다. 씨에스 루이스가, 씨에스 루이스가 음, 말씀한 부분입니다. 역사가 시작된 이래 모든 나라와 가족을 덮치는 불행의 가장 주 원인은 바로 교만이다. 역사가 시작된 이래 모든 나라와 가족을 덮치는 불행의 가장 주요 원인은 교만입니다. <laughs> 자, 오늘도 기도로 마칠까 합니다. 오늘의 기도. 하나님, 제 삶과 가정과 교회가 그리스도를 온전히 주인으로 모시기를 간구합니다. 사람으로 오신 예수님의 겸손을 배우게 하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의 순종을 따르게 하소서. 주님의 마음을 품는 신실한 종이 되어 귀하신 이름을 높이며 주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옵소서. 할렐루야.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어, 생명의 상 QT를 통해서 우리의 삶을 돌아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마음이 어, 하나됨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 마음으로 어, 하나님의 사역에 어, 열정을 가지고 음, 헌신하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사랑하는 아들, 딸들에게 어, 하나님의 그 말씀이 어, 스며들어서 삶으로 어, 드려지는 예배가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자녀들에게 향하는 어, 악한 올무들, 어, 사단의 궤계들, 그 어둠의 세력들은 이 시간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하나니 어, 묶임받고 떠나갈지어다. 어, 병약함을 이 시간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치료의 강산을 발하여 주셔서 여호와 이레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그 모든 은혜들을 내려 주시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의 미래를 걱정하지 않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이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으로 축복하시고 말씀으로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아들, 딸들에게 주실 그 미래를 소망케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